멸종 위기종인 새끼 남방 큰돌고래가 힘없이 바다에 떠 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입과 꼬리에 뭔가 걸려 있습니다. 폐그물입니다. 꼬리에 걸린 폐그물 길이만 약 2m가량. 몸통보다 더 긴 그물 때문에 움직임도 부자연스럽습니다. 이 개체가 위험에 처한 상태로 처음 발견된 건 지난해 11월 초. 두 달이 넘은 현재까지도 폐그물이 제거되지 않은 채 아슬아슬한 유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수영 깊이도 짧아지고 그리고 이제 뭐 행동도 많이 부자연스러워지고 뭐 이러다 보면 이제 새끼 그 돌고래한테는 뭐 어떤 생명에 이제 치명적일 수 있는 상황까지 이제 오게 됩니다.
제주도와 해양수산부는 이 돌고래를 구조하기 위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주관돼서 전문가들과 지금 회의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이제 그 낚싯줄을 끊는 방법과 가두리를 포획해서 하는 방법 등 여러 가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주에선 지난달에도 멸종 위기종인 푸른바다 거북이 낚싯줄에 걸려 죽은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폐어구로 인한 해양생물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유례가 없던 돌고래 구조 시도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 남방 큰 돌고래 한 마리가 제자리를 빙글빙글 맴돌기만 합니다. 동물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만 나타나는 문제성 정형행동입니다. 약 석 달째 입과 꼬리에 폐어구가 얽힌 채 살아가고 있는 남방 큰돌고래 종달입니다. 온몸을 올가매는 폐어구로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데다 상처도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종달을 구하기 위한 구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조심스럽게 접근을 시도하는 구조단. 결국 꼬리 끝부분에 길게 연결돼 있던 폐어구 일부를 잘라냈습니다. 그물에 걸린 채 3개월간 위태로운 유영을 이어온 아기 남방 큰돌고래의 구조 작업이 본격화됐습니다. 제주 돌고래 긴급구조단은 지난해 11월 해양수산부에 이 같은 사실을 알린 뒤 여러 차례 구조 방안을 논의해왔습니다. 포획하는 대신 선박을 이용해 서서히 접근하고 구조용 갈고리를 이용해 폐어구를 절단하기로 했습니다. 구조단은 온몸에 얽힌 그물을 모두 걷어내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한 가운데 구조를 위해 다음 달 29일까지 제주도에 관련 허가를 받은 상황입니다.
한 일주일 정도 훈련을 진행을 했고요. 그 어려운 지점은 관광 선박들이 다가오면 구조작전에 차질이 있기 때문에.
지난 10년간 폐어구에 얽힌 채 발견된 남방 큰돌고래 5마리 모두 끝내 목숨을 잃은 만큼 더욱 절박한 돌고래 구조 작업. 국내 처음으로 시도되는 야생 남방 큰돌고래 구조 작업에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
폐어구에 얽힌 새끼 남방 큰돌고래의 구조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꼬리에 길게 연결됐던 길이 2.5m, 무게 약 200g의 낚싯줄이 제거됐습니다.
끊었어, 끊었어.
입과 꼬리는 여전히 폐어구에 감겨있는 상태지만 움직임은 한결 자유로워졌습니다. 제주에선 지난달에도 푸른 바다 거북이 낚싯줄에 걸려 죽은 채 발견되는 등 폐어구로 인한 해양생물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신속한 구조가 관건이지만 정작 현장 구조 매뉴얼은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은 상황. 종달의 첫 발견 이후 구조에 착수하기까지 3개월이나 걸린 이유입니다. 국내 해양동물 전문 구조 치료기관은 12곳이 지정돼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 구조에 특화된 인력이나 기관이 부족해 빠른 구조를 어렵게 만들었다는 지적입니다.
체계 마련을 위해서 일단은 그런 구조치료 관련돼 있는 매뉴얼, 현장 매뉴얼도 지금 작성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전문적인 구조 인력을 위한 전문가 양성도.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해양 폐기물은 매년 14.5만 톤가량. 이 가운데 4분의 1 이상이 그물이나 낚싯줄 같은 폐어구입니다. 폐어구로 인한 해양생물 폐사로 한 해에만 4천억 원 넘는 손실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분해되지도 수거되지도 않는 폐어구들이 바닷속에 쌓이는 동안 해양생물 피해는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만큼 현실적인 구조체계 마련이 시급해졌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